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발발하자 조선은 순식간에 부산과 한양을 잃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나라 전체가 패닉에 빠진 가운데 한 사람은 기록을 읽고 있었고 다른 한 사람은 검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 둘이 바로 명재상 유성룡과 성웅 이순신 장군이었죠. 이 둘의 만남은 단순한 재상과 장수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유성룡은 조정에서 외로운 투사였습니다. 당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순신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라고 끝까지 천거했고 전라좌수사로 추천해 기어이 임명시켰습니다. 그 결과 조선은 한 줄기 희망을 얻습니다. 이순신은 전라좌수영에서 훈련을 시작했고 유성룡은 재상으로서 전쟁 물자를 총괄하며 그를 지원합니다. 둘은 편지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전략을 조율했고 유성룡은 이순신의 전공을 대신 설명해 조정에 보고하곤 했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이순신이 억울하게 파직되었을 때도 유성룡은 끝까지 그의 복귀를 주장했습니다. 그의 탄원 덕에 명량의 기적은 가능해졌고 조선은 멸망 직전에서 되살아났습니다. 만약 유성룡이 없었다면 이순신은 역사 속에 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순신이 없었다면 유성룡의 계획도 조선의 바다도 존재하지 않았겠죠. 이 두 사람은 함께였기에 전쟁에서 나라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명장과 재상, 그것은 운명 같은 만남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